온 세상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온리채널. 오늘은 남퐁이랑 문화생활을 좀 하러 갔었는데요. 가평에 있는 인터렉티브 아트 뮤지엄이라는 곳을 갔다 왔습니다. 이곳은 보통 작품 전시회와는 다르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 재밌을 것 같아서 다녀와 봤습니다.
잠깐만.
인터랙티브 아트란 예술의 최첨단 과학을 접목시켜 다소 어렵게 느껴지는 미술을 신기하고 환상적 경험을 느낄 수 있게 제작된 신개념의 미술 콘텐츠를 말합니다. 직접 보고 만지고 느끼며 관객이 작품 속에서 움직이면서 나 또한 작품을 구성하는 요소가 되는 것, 바로 소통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고요. 남퐁 거기서 뭐해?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예쁜 조각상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정원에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들이 있으니까 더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매표소고요. 매표소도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작품 설명 안내라는 게 있는데요. 작품 설명을 듣고 자유 관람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정원을 좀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아름다운 연인이라는 작품이고요. 조권익 작가님이 만드신 작품입니다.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건물 전체를 봤을 때는 약간 학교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멋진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경 작가님의 작품을 보았는데요. 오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라고 하니까 얼른 가셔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작품 설명 시간보다 조금 빨리 와서 여기에 있는 아트카페에 가서 차를 한 잔 마시기로 했습니다. 아트카페에 들어가자마자 정말 예쁜 공간이 나타났는데요. 특히 이 벽 색깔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파란색이 아니라 코발트 블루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고요. 특히 카페에 이렇게 정면으로 그림이 이렇게 있으니 너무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격도 너무너무 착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남퐁이 앉아있는 모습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사진을 한 장 찍어봤고요. 저도 작품을 구경하면서 사진을 한 컷 찍었습니다. 둘이서 찍은 재밌는 사진이 없어서 이렇게 한 컷 찍어봤네요. 저희가 주문한 음료가 나왔고요. 저는 딸기 프라페를, 남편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켜서 마셨습니다. 관람 시간이 되어서 저희는 작품 설명해 주시는 분을 따라 이렇게 작품을 들었는데 어, 재미있고 신기했던 작품 두 가지를 설명을 좀 들려드릴게요.
연못에 비친 세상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로 표현한 건데요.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물결이 흔들리죠. 형상이 잘 안 보여요. 근데 바람이 잦아들면 물결도 잦아들고 형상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죠. 겨울이죠. 아무것도 없는 흰색 접시 옷에 형상만 가지고 그려놓은 거죠. 이 작품을 우리가 전용으로 호텔 로비에서 전시했더니 강아지가 막 달려들어요. 은근히 예, 글자로 이루어진 여인 얼굴이죠. 이 작품이 두 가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지금 위에 보면 또독또독 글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실시간으로 인터넷 댓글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인이 들어오는 댓글 내용에 따라서 감정 변화가 있는 거예요. 댓글의 내용이 좋으면 웃어요. 근데 나쁜 내용이 들어오면 슬퍼하거나 실망하거나 안 좋은 표정을 짓죠. 그 인터넷 댓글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인터넷 공간에 함부로 막 글을 올리고 누구를 공격하고 악성 댓글 달아 상처 주고 또 가지 말자는 메시지죠.
이렇게 설명이 다 끝나고 나면 자유 관람 시간이 있습니다. 이때 저희가 작품 설명을 들었던 것을 직접 가서 하나씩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남봉이와 저는 이렇게 자유롭게 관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정말 재미있는 작품들이 많았는데 제가 영상으로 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직접 와보셔서 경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가평에서 놀기 마치고요. 가평에서 정말 예쁜 카페를 다녀왔는데 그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온리채널.